자, 소영아, 서브.
패럴림픽의 모든 것을 배워보는 시간입니다. 이제 오세요, 좀. 내가 들어와서 사람 때리려고 그래.
아니에요.
앞으로 우리 박소영 씨 매니저분은
삿대질을 왜 이렇게 해요?
박소영 씨 매니저분은 여기 오는 동안 이분 못 자게 하세요. 알았죠?
제가 푹 자고 왔습니다.
너무 잤어요.
너무 위에 있어.
못 쓰겠다. 못 쓰겠어.
못을 쓴다고?
자, 선수분들 나와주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2020년 장애인 배드민턴 인천 소속 권현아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신인 선수 경기도 소속 유수영이라고 합니다.
신인 선수 정겨울입니다. 대전 소속입니다.
아니 근데 신인 소속이 뭔가 의미가 있는 거예요?
네, 아무래도 선발전을 통해서 뽑힌 선수들이라 실력이 출중한 선수들입니다.
아, 자기 자랑은 내 입으로 해야 치는 거예요.
아, 그럼요. 규칙 같은 게 있으면 좀 알려주시면.
네, 서브를 칠 땐 대부분 가슴 아래서.
그럼 이렇게 하면은.
그럼 폴트에서 상대방 점수.
아, 그래요?
아까 전에 그러면 계속 서로 점수를 주는 중이었던 거네요, 두 분이.
여기 서비스 라인만 넘으시면 되거든요.
아, 여기?
네.
아직 기본이 안 된 친구예요. 예, 죄송해요.
코르크를 맞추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채는 어떻게 잡아요?
보통은 이렇게 잡거든요. 여기가 일자가 돼요.
아, 아직 기본이 안 된 친구예요. 예, 죄송해요. 아,
조금 짧아요. 네.
앞에다 떨궈서 이렇게 툭 쳐주는 게 편하거든요. 백핸드 치는 게 낫지 않으실까요?
그죠? 백핸드가.
떨궈주고 툭. 그쵸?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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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저희가 본 결과 유수영 선수 혼자 대 소영 씨랑 민경 씨 2명 1대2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1대2요? 아, 자존심 상하네. 힘들지 않으시겠어요? 저희 둘이랑?
감당 가능합니다.
아, 잠깐만.
경영 수업을 사랑해주시는 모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배드민턴 경기의 중계를 맡은 꽃미남 슈퍼스타 아나운서 김성근입니다. 심판 겸 해설위원으로 신인 선수 감독 심재열 감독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 경기가 굉장히 특이한 룰로 진행이 됩니다.
원래는 휠체어 선수는 반코트만 사용을 하는데 휠체어 선수가 혼자 올코트를 다 커버하는 걸로 해서.
가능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유수영 선수 혼자 뛰어도
보여주자. 어?
보여주자! 자, 제가 오늘 청출어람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출어람이 무슨 뜻이죠?
더 뛰어나다!
김민경, 박소영 대 유수영의 핸디캡 매치.
소영아, 스포츠를 할 때는 진중하게.
네!
그래.
야, 진짜 네가 가야지. 네가 치줘야지.
나는 내가 한번 쳤으니까 언니 치라고 비켜준 거야.
여기 있는 제가 가서 치는 게 맞아요? 여기 있는 얘가 치는 게 맞아요?
이미 가셨으면은 차라리 파트너에게 신호를 줘서.
어떻게? 비켜! 이렇게?
그냥 my 외치고.
아, my my.
네가 쳐라는 your! 이렇게 하면 돼요?
소영이! 소영이!
헐! 아니구나!
소영아, 그거 누가 봐도 여기였다! 수영 씨가 지금 되게 지루해 하시는 것 같은데.
유수영 선수는 서브할 때 위치를 바꾸는 거 외에는 안 움직이세요?
<laughs>
집중! 소영이. 박소영.
우와!
나갔다, 소영아.
나갔죠?
아, 이런 거 좀 가서 쳐주지!
네. <laughs>
왜 안 쳐줘요?
자, 박소영 선수가 주로 하는 거죠. 생떼.
제가 생떼찌베리의 쥐를 좋아합니다.
8대0. 오!
좋았다!
오! 아웃입니다. 아웃이에요. 아웃. 여기 앞라인은 안 쓰는 거예요. <laughs>
어쩐지 안 치더라.
소영이!
자, 쳐졌어요.
소영이!
쳐졌습니다.
소영!
아. 만약 본인의 선수가 경기를 이런 식으로 치른다. 어쩌고 것 같습니까, 감독님?
그냥 아무 생각이 안 날 것 같아요.
세트 포인트?
자, 고! 소영!
11대0 퍼펙트 게임으로 류수영 선수의 승리입니다. 자, 앞선 경기를 좀 총평을 하신다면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선생님의 마음을 좀 느꼈던 것 같아요. 분명 진도는 나갔는데 학생이 못 따라오는 느낌?
아니, 이게 소리가. 와!
아, 이거 연애 프로에서만 이런 거 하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하니까 되게 떨리는구나.
뒤를 돌아봐 주세요!
짜잔! 10대와 30대의 힘을 보여줍시다! 저기 둘은 합치면 70살입니다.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요. 아, 나 진짜.
앞선 경기가 하는 둥 마는 둥 금방 끝나버려서 네, 감독님도 조금 심심하셨죠?
네, 뭐 어떻게 계속 앉아 있어야 되나 어째야 되나 잠깐 망설였습니다.
11.3세트로 경기가 진행이 되고요. 두 세트를 먼저 이긴 팀에게 최고급 한돈 선물 세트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한돈! 고기 좋아하시죠?
네.
예, 꼭 먹읍시다.
자, 서브.
오케이.
와, 이게 웬일인가요? 갑니다.
1입니다.
1입니다. 박소영 서브 에이스로 2개.
계속해서 정겨운 선수의 서브.
밀었습니다. 좌익수 뒤로, 좌익수 뒤로, 좌측 담장을 넘어갑니다.
그죠?
잘하셨어요.
오케이, 그렇게 하자 이거지?
오! 이게 웬일입니까?
제가 갈게요. 제가 갈게요. 아우.
아!
아우, 씨.
박소영 득점! 이 정도 재밌는 경기인 거죠, 감독님?
아, 네. 서로 있는 자리에다가 잘 주기 때문에 이 랠리가 이어지는 것 같아요.
네. 말 끝나자마자 <laughs> 랠리가 끊겼습니다.
와! 이게 웬일입니까? 이게 웬일? 이야, 박소영! 떨어졌어. 아웃. 야, 아웃. 굳어있던 우리 권 선수 표정이 좀 좋아져. 와! 일로 오시죠.
권현아 선수가 받을 수 있게 해준 것 같은데. 찬스! 10대 7! 세트 포인트에서 박소영 선수 대신 서브 갑니다. 인! 오! 오! 자, 유세영 선수가 딱 한 번 휘두르고 나갑니다.
그렇게 빨리 나가고 싶었어요?
나갑니다. 너만 잘하는데요? 첫 세트부터 듀스! 우와!
페이크!
다시 한번 세트포인트. 아, 떨리는 순간. 김민경. 김민경. 서브 들어갑니다.
아, 아니었어요.
아웃이죠. 네. 오, 들어왔네. 아웃입니다. 자, 이렇게 13대 11로 권현아, 김민경 승!
이번에 딱 이겨가지고 그냥 힘드니까 우리는 체력이 더 이상 안 돼.
네. 3세트 가지 말고 2세트에서 끝내시죠. <laughs>
약한 척 주고 그냥. 어? 그냥 약한 척 주고.
그러려고.
상품은 타야지.
자, 정겨울. 오!
스캠, 스캠! 이건 예의가 아닙니다.
넌 예의가 있어가지고 내가 그렇게 쳤냐?
자, 정겨울 선수 이기기 위한 배드민턴을 치기 시작했습니다. 점수를 내겠다.
아, 뒤에 가 있으면 뒤로 가고 앞에 가 있으면 앞으로. 자, 갑니다.
저 이런 파울로 치지 않습니다.
아, 나 또 겨울씨야.
자, 어떻게 서브를 줄지. 아, 이번엔 길게 주죠. 아까는 짧게 주더니 안 치죠. 네.
자, 이제 한번 들어오세요. 예, 찬스.
자, 찬스!
아, 나 정말.
휴식 시간을 갖고자 하는 의미로 낸 게 아닌가.
아우, 나 겨울씨랑 못 부딪히겠어. 화이팅!
유수영 선수가 찬스로 들어갔고요. 우와, 우와.
바이. 오, 이게 웬일입니까?
역시 우리 선생님은 나를 사랑해.
한 점을 뺏깁니다, 유수영 선수.
수영님, 수영님, 제 얘기 들립니까?
아까
제 얘기 들립니까? 시작했습니까, 벌써?
인! 정겨울 선수는 김민경 씨랑 유수영 선수가 얘기하고 있는데 그냥 서브를 넣네요. 진짜 이 욕망이. <laughs> 김민경 서브. 자, 역시 예상했던 대로 서브 실수로 11대 9 정겨울 박소영 팀의 승리입니다.
아, 나 진짜 서브를. 아, 서브를 못하겠어, 나는.
세트 스코어 1대1. 마지막 파이널 세트.
유유!
아유,
와!
유유!
유유 유유.
아우, 나 또 빨랐어.
오!
유유제약. 유유!
와, 이거 받아내네요. 박소영.
아우.
예!
아, 정겨울 선수 4대 0입니다. 4대 0.
아, 나한테만 계속 보내요. 왜 나한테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네.
찬스.
자, 화이팅이요.
박소영 선수. 자, 유수영 선수가 들어오자마자 가볍게 아무것도 하지 않고 한 점을 냅니다. 자, 유수영 선수는 한 번 치고 깔끔하게 두 점을 선물하고 <laughs> 빠집니다.
이러고 나간다고? 이러고 나간다고?
아, 오!
아, 너무 높다.
승부의 세계는 냉정한 거야.
저기 옆에서 보기에는 정겨울 선수가 좀 못됐는데요.
미안할 게 하나도 없어. 넌 잘한 거야.
아, 이거 못 읽었네. <laughs> 아니.
아! 자, 이제 랠리가 되겠네요. 기대했던 제가 잘못이죠? 7대6.
나는 정말로 겨울 선수권도 못 받겠어.
아, 이게 뭡니까? 9대9.
예, 흥미진진하네요.
그렇게 영혼 없이 얘기하시면.
너무 놀랍네요. 오, 박소영 선수 서버 날카로운데요? 왼손으로. 왼손으로. 아, 역전! 매치 포인트네요. 지금 방금 순간적으로 박소영 선수가 왼손으로. 우리 최고급 한도 세트는 정겨울 박소영 팀이 갖고 갑니다.
아니었어. 여기였어. 여기였어. 여기였어.
어떻게 됐습니까?
여기였어. 여기였어.
인.
카메라 돌려봐요. 인이야.
자, VAR 하겠습니다. VAR.
인이야. 난 정확히 봐.
VAR. 자, VAR 결과 인. 인! 아!
미안해요. 아유.
최고급 한돈 선물 세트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거, 네.
감사합니다. 저는 약간 기대하고 계신 것 같긴 한데. <laughs> 자, 우리 스승님께 이 고기를 넘기도록. 잠깐만, 이렇게 넙죽 받는 거 아니에요, 이런 거 안 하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청춘어랑 가능합니까?
안 되죠.
아! <laughs> 오늘 저희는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패럴림픽을 배워보는 경영수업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그러면 감상평을 남겨주세요. 추첨을 통해서 5분 선정해서요, 출연자의 사인이 담긴 텀블러를 선물로 드립니다. 근데 랜덤 박스예요. 운 나쁘면 내 거예요. 어머, 어떡해.